Houston, will don't you can to me <목소리> 좀안잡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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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경제가... 그 어... 내가 그런 놈을 사람이 많아. 에 한다. 어, 이거 다... 어... 어... 이자... 이자... 또 먹고 있냐? 야하! 아이이거 볼래? 하우 이거 영원하는데 고고 왜? 질거 같은 느낌은 뭐지 이거? <웃음> <웃음> 봤어 방금 내 앞에서 쟤 탕탕탕탕 쓰고 있었는데 나중에 쑉쑉 하면서 <laughs> 근나 근데... 아. 이나 아들아야 백 아, 알세? 거의 초코도 아니야 아이. 한3 3 명이 한 명이 마스터 마스터리가 50이 다아유고아야아야 알려야 돼. 여기 다 15. 15색인데 혼자만 빨간색 삼각형에. 인기 <laughs> 못 한다는 뜻이에요 아, 여건 내 뜨고 왔네. 욕구리구들이다아 옆구들, <laughs> <laughs> 진짜.